뭐야, 아이, 티비 크루투아 뭐야? 아, 못 떨어지게 확 깨네 분위기. 이 퍼센트 부족한 TT팀. 아, 분위기 확 깨네 그냥. 어이구? 어이구? <laughs> 뭐하니? 위로 살짝. 오케이. 아이고, 안 들어가네. 라르센? 라르센. 어? 아, 다리. 라르센. 이게 라르센이지. 오케이. 아이고, 너무 멀었다 이건. 파락팍. 야, 패스 빨리 해라. 어우. 아, 이걸 못 넣. 야, 이 날강두. 아우 씨. 오케이, 홍철까지 올려서. 나이스. 로드웰은 역시 로드웰이 날강두보다 슈팅을 잘한다. 에이. 라인 올려. 아유, 늦었다. 아, 패스 좀 양, 강했으면, 조금만 강했어도 이거 넣었다. 진짜. 와, 패스 어떻게 저렇게 똥같이 하지? 저것도 호날두지? 아. 슛도 못 넣고 패스도 못하고 저거 수수료 때문에 팔 수도 없고. 아이고, 내가 못했다 이건. 응. 대놓고 호날두를 욕할 순 없지. 이건 내가 못한 거고.
페리시치. 아! 아다리 이거 씨. 이건 연결이 안 되죠. 예, 보통 통상적으로만 봐도. 아유, 아, C 드리블이 아니고 왜 이 키가 쳐지냐. 라인 올려. 네이마르로 중앙 수비. 뒤쪽으로 빼시겠다. 아, 아다리가 안 나오네. 어? 이래주시면 저야 thank you고. 아래. 아, 아유, 걸려갖고 제대로 못 찾구나. 나이스 아다리. 역시 뭐 별의별 짓 해도 이게 사기야. 이거 하면 그냥 다 들어가. 이게 사기야. 라인 올려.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오케이. 아, 이걸 부시나요. 마크 없어져갖고 약간 어? 싶었는데. 아, 였네. 요즘 이런 걸 시도하는 사람이 많아졌어. 그냥 올리고 헤딩. 나이스. 아, 드리블에 그렇게 막 두각을 나타내진 않으시네. 다행히. 아, 늦었다 이거. 음, 내가 못했다. 굴리드. 와, 뒤에 있는 공을 낚아채는 저 움직임. 아유, 아, 개인기 안 나갔어. 로드웰로다가 뒤로 빼. 오케이. 침착하고 차분하게. 길게. 아이고, 약했다.
침착. 아이, 이거는 호날두 십 칼도 못 넣지 저건. 아니, 이걸 따이니 바라나. 아, 정말 크로스 온라인 재미없네. 나도 그냥 주구장창 올려봐야겠다 이번 판. 저렇게 올려도 득점이 나니까. 중거리. 아! 감차했으면 들어갔을라나? 아, 백업. 아, 뻔해 뻔해. 스크펀. 아이, 깨비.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그렇지, 잘 뺐고. 살짝. 아, 위로! 호나, 호나우두한테 줬는데 이거. 야야, 굴리트야. 와우. 하지만 침착하게 전개. 아래로 길게 그냥 올라와 올라와. 나이스. 야! 제 테스트 아닌데 이걸 터치를 그딴 식으로. 참 터치 이상하게 하네 이거. 라인 올려. 빨리 오렴. 나이스. 나이스. 침착했다. 라인 올리고. 저런 걸 왜 치시지? 저런 의미도 없는 개인기. <laughs> 아니, 뒤에 따라오는. 어우, 다행이다. 야야야. 야! 아다리 진짜 제발. 걷어내. 아유.
나이스. 파울. 뒷태클까지 그냥 해버리시네. 나이스. 레드카드야 너. 아이, 게임 클린하게 하셔야지. 자기 말린다고 태클을 박으시면 되나? 실력 탓인데 그걸 갖다가 인성질까지 하시고. 감사. 아. 홈런. 추신스급 홈런 잘 봤고요. 아, 굴리트 연결 안 됐다.